네.
본인을 저렇게 소개를 해도 괜찮은 것 같아요.
음.
서울대 정치학과 졸업, 학사, 석사, 미국 스탠포드 후버 연구소에서 객원 연구를 있을 때 나는 저기 보스턴에서 공부를 마치고 나는 한국에 와 있고, 그렇지만 그 이후에 조선일보 사회부 정치부 기자를 하고 월간조선 편집장을 했는데, 그 조선일보 사회부 정치부 기자를 할 땐가 월간조선 편집장을 하기 전에 그때 김용이 내한테 김정일의 심리분석 혹시 내한테 물어봤다는 거 기억하시죠?
아니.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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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때 굉장히 긴 기사를 썼죠? 그때는.
김정일이 핵무기를 만들 마음이 있는지 없는지 그 사람의 연설문을 보고 예측을 했잖아요. 이 사람은 무슨 짓을 했더라도 핵무기를 개발할 거고, 이 사람의 마음속에는 핵무기만 개발하기만 하면 북조선이 가지고 있는 모든 문제는 다 해결이 된다 라는 그 일념으로 지금 이 핵무기 개발에 매달리고 있다.
음. 네. 맞습니다.
그게 그때 핵심이었거든요.
맞습니다. 그때 그렇게 결론을 내리셨죠. 그 정확한 분석입니다.
네.
네.
그렇게 하면서 나라여금 이 박근혜의 심리 분석을 하게 만든 원흉이라고 할 수 있고, 그 다음부터는 천기를 너무 누설하면 인생이 어떻게 꼬인다라는 거를 본인이 옆에서 지켜봤죠, 그죠?
음. 음. 그렇죠.
네. 그 다음에 청와대 정무비서관, 그때 정무수석이 지금 정진석 대표, 위원장.
음. 음.
그러니까 이분은 잘 나가는 분들하고 옆에 주로 놀지 <laughs> 내하고는 안 놀았다는 거 여러분 아시겠죠? 그 다음에 이제 국회의장 비서실장, 그 다음 국회 운영위원장 비서실장, 국회 부의장 비서실장까지 하고 잘 나갈 때는 안 나오는데, 지금 이제 백수가 되고 나서 <laughs> 이렇게 이제 다시 옛날 친구를 찾아서 온 방송이 오늘 방송이에요, 여러분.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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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최근 이재명 대표의 최측근인 김용 민주연구원 부원장이 20대 대통령 선거 국면에서 8억 원이 넘는 불법 선거자금을 받은 혐의로 재판에 넘겨졌습니다. 김 부원장은 민주당 경선 전후인 지난해 4월 내지 8월 동안 유 전 본부장 정 변호사와 공모해 남 변호사로부터 4회에 걸쳐 대선 자금 명목으로 8억 4,700만 원을 수수한 혐의가 있다고 합니다.
아, 뭐 사실 좀 이재명 대표의 최측근이 김용 민주연구원 부원장이고, 보통 뭐 자진상, 우긴용 뭐 이런 이야기 정치권에서 한다며요.
음. 음. 처음 들어봤습니다.
아, 처음 들어봤어요.
네.
그리고 적어도 김용이나 정진상 정도 돼야지 측근이라고 하지.
음.
이거는 이재명 대표가 직접 한 이야기래요.
음.
예.
그러니까 그 이야기를 들었을 때 유동규 본부장이 얼마나 배신감을 느꼈을까요?
그렇습니다. 맞습니다. 네.
자신을 장비라고 칭하는 사람.
그러게요, 그러게요.
그 남욱 변호사가 화천대유 그 설계에 참여했던 사람이 그 정확하게 얘기를 했잖아요.
그러니까
20억 달러 그래가지고 20억을 줬는데 50억 달러인데 20억을 줬다 그러죠.
예.
일부 했는데
쪼잔하네. 다 몇백억씩 챙겼으면서.
아니 그러니까 20억 주는 게 아깝지 않았다.
예.
이재명 후보가 대통령이 될 걸로 생각했고 대통령이 줄을 대는데 뭐 20억 정도 뭐 싼 값이다.
그러게요, 그러게. 그렇죠. 200억도 싸다.
네.
그렇죠. 그런데 결국에 내 말이 맞네. 이재명 후보가 떨어진 게 그게 진짜 죽을 죄네. 아, 진짜 안타깝다. 참 그래요.
그 지금 그 화천대유 그 설계자들이 받아간 돈들이 뭐 수천억, 천억 단위로 가져갔고 거기에 협조했던 사람들, 뭐 특검하셨던 분들, 뭐 국회의원 하신 분들 이런 사람들 아들 뭐 50억 그게
그러니까요. 1,000억 넘게 되는데. 예. 그러게 특검, 예. 딱 50억씩 100억씩 뭐 다 챙겼잖아요. 지금 김용과 정진상. 근데 이분들이 뇌물을 받았다는 그 자체가, 아니 지금 50억, 100억, 50개, 100개 이야기하는데 8억 원이 넘는 불법 선거 자금을 받은, 이건 너무 찌질하지 않아요? 이재명 대선 후보 이야기 나올 때는 기껏 해봤자 초밥, 뭐 초밥값이, 예, 소고기값 그거 뭐 10만 원, 20만 원, 30만 원.
소고기 30만 원 뭐.
이거는 마치 조국 일가를 탈탈 뚫을 때 뭐 애가 컨닝하는 걸 도와줬냐, 뭐 상장 그것도 지잡대 있는지 없는지 모르는 지잡대 상장을 뭐 그게 이런 거로 가지고 덮어 씌우는 거하고
대리 시험을 했다. 응.
그 1992년 대통령 선거 때 그 집권 여당 후보였던 김영삼 대통령이 쓴 대선 자금이 1조 원이라고 그러죠.
똑같은. 네. 그러니까.
그때 그 아마 그 법정 선거 한도는 한 600억 뭐 그 정도 했을 텐데 1조 원 정도 썼고 그 스케일이 굉장히 작아졌고 그 차떼기 해도 그 봉고차에 실으면 한 거의 6, 70억 싣습니다.
네. 그때는.
헌돈으로 실어도. 그러니까 그 정도
아, 6,
<laughs>
뭐
70억.
돈으로 싫어.
스케일인데 8억 하고 했다는 건 우리 정치가 그 정치 대선 정치 자금 불법을 쓰는 거죠. 지금 뭐
그러게요,
근데 그
그게 그 액수에 비해서 우리 정치가 굉장히 민주화됐다.
그러게요.
캠프에 돈이 들어갔다는 게 입증돼야 이재명을 감옥에 집어넣을 수 있는 거 아니에요?
그런
그래서 이 8억 몇천 몇백 원을 굳이 강조하는 거 아닐까요?
뭔 말인데 잘 모르겠는데 김용은 알 거 아니야.
그건 뭐 검찰이 그 관계들은 다 찾아내겠죠. 돈이라는 게 그 뭐 5만 원짜리 묶음이 100장이면 500만 원, 예를 들어 100만 원짜리 작게 합치고 이런 것들은 다
그 이번에 그 노웅래 의원이 집에 3억을 있는데 그거를, 근데 거기에 돈의 띠지를 가지고 이게 어디서 왔는가를 찾아낼 수 있으니까 노웅래 의원 그 뭐 집에 있는 현금은 어떻게 찾아낼 수 있을 텐데 이미 다 받아가지고 썼는데 거기에 무슨 출처를 찾아내요.
지금 그 검찰 있는 분들 얘기 들어보면 요즘은 검찰에 이렇게 누가 붙잡혀 가서 정진상 뭐 김용 불러와도 그렇게 많이 확인하는 게 없답니다. 이게 첫째 통화 내역 조회가 다 되고, 그 다음에 뭐 위치 추적도 되고, 그 다음에 통장 거래 내역 다 되고, 그 뭐 전화하고 만나고 뭐 이런 것들이 다 구성이 돼 있어서 몇 가지 정도만 이제 물어보는 거죠. 이게 그 구속 적부심 할 때는 판사가 물어보는, 판사는 양측 주장을 다 확인하려고 길게 물어보는 거지, 검찰에 가면은 그 저 뭐 유동규, 김용 뭐 이런 사람들 그 검찰이 그렇게 많이 옛날처럼 이렇게 뭐
따지고 뭐 그걸 확인할 필요가 없다.
고춧가루 물로 막 붓고 뭐 전기 고문하고 이런 것들이 이제 필요 없는 거죠.
그렇게 유 본부장을 통해서 대장동 민간업자로부터 뇌물 1억 4천만 원을 건넨 혐의로 지금 구속이 된 거거든요. 이재명 시장한테 갖다 줬냐, 또 그 돈을 모아가 시장 선거에 썼냐, 이런 거 확인할 필요가 사실은 없는 거죠. 캠프에 들어가.
그렇죠. 뭐 많이들 지금 그 이분들이 이제 휴대전화 버리려는데 황 교수님도 뭐 서울지검 무슨 검사가 전화 오면은 즉각 한강에 가서 빨리 전화기부터 버리랍니다. 유동규한테 빨리 전화기 갖다 버리라는 건 요즘 이 범죄자 세계에서 그냥 이 상식으로 통하는
그런데 바보가 저걸 왜 갖다 버려? 그냥 이 가스레인지 안에 하든지 그 유심칩 빼가지고 이 microwave 돌려버리면 되지.
그 증거 훼손돼 뭐 또 죄가 있지 않나요?
아, 그런 거 없어.
그 포렌식으로 해가지고 또 다
그런 거 없어요?
아, microwave에 집어넣어가지고 돌려가지고 불태우는 거는 포렌식 할아버지가 와도 안 돼요.
살려내니까 연구 많이 하셨네.
아이, 지금 내가 김영하고 이야기 나는, 난 그래서 버리라고 그랬어. 얘들 진짜 아마추어네. 그러니까 찌질하게 선거자금 1억 4천만 원 받았다.
그 진짜
이거.
저거는 1억 4천만 원 이제 구증이 된 거죠.
그렇죠.
아까 말씀드린 돈이 뭐 저 얼마를 받아서 어디 어디 가서 출처 확인돼 가지고 누구에게 어디가 전달했다는 게 육하 원칙에서 입증된 걸 검찰이 이제 그 잡아넣기 위해서 한 것이고, 그 이후에 늘어나는, 근데 뭐 저 정도 페이스로 받았으면은 뭐 수백억을 넘지는 않을 것 같고, 그 우리 정당 정치 이게 참 많이 깨끗해졌다.
확인된 거죠. 확인된 거죠. 그렇죠. 그거는 뭐, 예. 그렇죠. 그리고
제가
근데 저게 대선이 아니고 시장 선거 때 이야기예요.
시장 선거 때 그러면 이제 또 대선 때
네, 성남시장 선거 때 받은 돈. 대선은 지금 아직 들어가지도 않았어. 그러니까 이게 대선 나와가지고 떨어지면 그 죄가 얼마나 중하다라는 거를 지금 이재명 대표, 나는 사실 이재명 대표가 왜 대선 끝나고 나서 이 사람이 전혀 자기하고 아무 관계없는 저기 인천 어디에 그 계양에 국회의원을 나가나, 이 사람 진짜 뭐 정치하는 사람이니까 권력욕이 있어서 그런가 보다, 뭐 그 정도로 생각을 했지.
네.
오, 거기 출마를 해가지고 지금 본인이 민주당 당대표가 되지 않으면 언제든지 잡혀간다라는, 우리 그냥 막말로 하면 똥줄 탄 상황이라는 거에 대해서 나는 대선에서 떨어지고 나면 이렇게 무시무시한 일이 벌어질 거라고는 생각도 못했는데 정치판에 있었던 거에 대해서 안 그죠?
아니 이분은 그분은 안 거죠. 이렇게 끔찍한 일이 벌어져. 아니 황 교수님이 얘기하신 그대로입니다.
이거는 네, 내가 뭘 이야기했지?
근데 그 92년
왜 갑자기 날 보고 그래?
김대중 대통령이 그 대선에 떨어지고 나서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떨어지고 나서 바로 영국으로 가 정치 은퇴하고 오는데, 나도 그때 그 기자회견을 볼 때 아니 저분이
바로 영국으로 갔죠. 그 이재명 씨 수순에 따르면은 당대표 출마해가지고 당권을 장악하고 버티고 있었어야 되는데 영국 가서 공부하고 오셨단 말이에요. 그죠?
그거는 그때는 뭐 이 국내에서 당대표 출마해가지고 하는 거는 이미 널 당대표를 하신 분인데 <laughs> 뭘 당대표로 다시 해. 그러니까 그게 안 먹혀. 그리고 그분은 가까운 일본까지 가더라도 잡아가지고 현해탄에 <laughs> 수장시킬 수 있기 때문에 멀리 영국으로 가야지 좀 안심된다 해가지고 또 그분 옥스퍼드 이런 케임브리지 이런 거 좋아하시잖아요.
하여튼 이재명 대선에 떨어진 대선까지 선거 치렀으면 굉장히 힘도 드실 텐데 또 계양에 가서 인천 계양에 가서 또 출마하고.
그리고 그게 난 놀라운 게 그분이 성남에 있는 지역구를 가도 됐거든요.
네.
안철수 씨 그 분당갑.
그렇죠, 그렇죠.
예.
거기 가가지고 안철수하고 붙으면 뭐 그거는 안철수가 설마 이재명 씨를 꺾을 수 있겠어요?
황 교수님 지적하신 것들이 다 하나하나가 좀 그 대선 이후에 이런 어마어마한 다이너마이트가 자기 발밑에 있다라는 거를 인식하지 않았다면, 그렇죠.
이재명 씨가 이미 다 알고 계셨다는 거죠.
아니 뭐 지금 들어오는 거 보면 뭐 정진상이나 김용 구속 등 걸 보면 뭐 몰랐던 일은 아닐 것 같고.
전혀 몰랐던 일이 아니고 이미 나름대로 본인의 방패막이를 어떻게 할 것인가 라는 거에 대한 치밀한 계획으로 국회의원 다시 출마하겠다.
그래서
이거 진짜 쪽팔리는 거잖아요. 이 보통 분으로서는 상상할 수 없는 일이에요.
상상하기 어렵죠. 어렵죠.
보통 정치하시는 분은. 또.
제가 지금 그 민주당의 그 굉장히 핵심적인 인사를 한번 만나가지고 한참 뭐 밥 먹으면서 얘기를 해봤더니 그 이재명의 선택은 이제 뭐 다 이루어진 거고 당대표 국회의원으로서 당대표로 복귀해가지고 169명의 의원들하고 이제 같이 옥쇄하겠다, 같이 죽겠다.
네. 그렇죠, 그렇죠. 이미 다 됐죠. 네. 그렇죠. <laughs> 옥새.
옥쇄줘요.
아, 그러면 본인이 그런 걸 옥새라고 하기보다는 순장이라고 그러지 않나요?
옥쇄하겠다. 옥쇄라 그러죠. 같이 다 죽는 건 순장은 쫄병들이 따라 죽는 거는 민주당 의원들의 입장에서 순장을 하겠습니까?
근데
그래서 민주당 이재명의 선택이 끝났고, 네.
아니, 그럼 민주당 의원들이 다 우리 이재명 대표와 함께 죽겠습니다라고 본인이 국회에 그렇게 오래 있으면서 그런 의리와 충성이 있는 국회의원이 정치인이 있을 수 있다고 생각해요? 대한민국 국회에서?
그래서 그 의원들이 결심을 하는 건 언제냐?
언제냐?
그거는 이재명의 구속영장이 발부됐을 때, 그 검찰이 청구하고 발부됐을 때, 거기에 어떤 내용이 구체적으로 담겨 있느냐를 봐야지만 민주당 의원들이 같이 죽을 건지, 아니 너만 그냥
그렇죠. 그렇죠.
너만 가라.
심청이처럼 뛰어내려라 하고 할지는, 거기에 검찰이 이 그 대장동 개발 사건과 이재명 그리고 대장동 비리라는 큰 저수지에 담아놓고서 아까 말씀했듯이 성남시장 때도 시장 선거 때도 쓰고 뭐 경선 때도 쓰고 대선 때도 쓰고 한 거를 검찰이 얼마나 정확하게 규명해서 적시했느냐에 따라 민주당 169명의 의원들의 선택이 달라질 것이고, 그 중에서도 수도권 의원들이 가장 먼저 움직일 것이다.
음, 음. 그렇죠.
그렇게 얘기를 하는 거죠.
경기도.
그러니까 앞에 뭐 질문들은 뭐 소용없고 이재명에 대한 구속영장이 청구될 것이고 민주당 의원들은 그 구속영장에 적시된 사실들을 보고 내가 어디로 갈 것인지 결심을 할 것이다.
네. 그렇죠.
그렇게 봐야 되겠죠.
그러면 이재명 대표의 구속영장에 적시될 사실을 그대로 보여주는 거를 지금 화면에 보고 있다고 생각하면 본인은 어떻게 생각해요?
네.
지금 사실 저 화면에 보여주는 거는 정진상 구속 요건이거든요. 특가법 위반, 뇌물, 부정처 사후 수뢰, 그 다음에 부패방지법 위반, 증거인멸 교사, 이게 이제 정진상 구속 사유예요.
네. 이제 그것도 검찰이 뭐 이걸 전문으로 하는 사람들이니까 이걸 구증하는, 증거를 붙여가지고서 입증하는 것이 이제 재판 판결에도 이제 미칠 것이고, 이재명 내가 뭐 구속을 전제로 얘기해.
저기에 그렇죠, 그렇죠.
하여튼 뭐 하겠죠.
아니, 괜찮아요.
하면 그
뭐 어차피 자기 마음을 드러내는 시간이니까.
구속영장 속에 그 구증, 증거로서 입증한 것들이 어디까지인 거냐가 이제 이재명의 정치적 운명을 가르는 기준이 되겠죠.
예. 근데 우리나라에서 검찰이 증거로 가장, 특히 뭐 사법부도 마찬가지인데 증거를 인정하는 게 이 구체적인 물증을 인정할까요? 아니면 관련자들의 증언,
일관된 증언.
일관된 증언을 더 효력 있는 걸로 인정할까요? 이 나라 사법 제도에서 또 검사들이 그거 할 때 놀랍게도 구체적인 물증이 아니라 관련된 인물들의 증언이 대한민국 사법 절차에는 무엇보다 핵심된 증거로 인정받고 인정된다는 거는
황 교수님이 박근혜 트라우마가 굉장히 크신 것 같은데 그래도 그 물증이라는 것이 형사재판에 있어서는 가장 중요한 핵심적인 요소가 되는 거겠죠.
그래서 사실 이재명 대표가 소설 쓰고 있다. 그리고 창작 소설이다 이야기하는 거는 관련된 인물들을 가지고 회유하든지 조지든지 구속시키든지 해가지고 본인을 압박하는 증거를 만들어낸다 라는 주장을 하기 위해서 이 소설이라고 이야기를 하는
소설 얘기를.
뭐 정치가 형사 피의자로서 혐의를 받고 있는 정치인이 뭐 무슨 얘기를 못 하겠습니까?
거거든요.
많은 그 검찰과 그 사법부는 또 별개니까 검찰청은 우리 행정부에 소속된 그 사정기관이지만은 사법부, 법원은 또 검찰과는 전혀 독립된 별개의 그 집단이니까 이거를 이재명이 얘기하는 대로 검찰이 만들고 조작하는 증거보다는 뭐 증인들의 협박에 의한 유동규의 뭐 위증이라든지 뭐 다른 사람 위증하면 위증도 처벌입니다.
그렇게 이야기하죠. 그렇게 이야기하죠.
법정에서. 그러니까.
그럼요. 그 이야기를 이재명 대표 이야기로 AI 읽어주세요.
내가 원하는 대로 이루어지지 않아 답답하고 괴로울 때 어떻게 할 수 있을까요? 우후죽순 상담센터와 정신과가 생겨났지만 막상 어떤 서비스를 받아야 할지, 내 문제를 믿고 맡길 전문가는 누구인지 혼란스럽기만 하다고요? 위로나 공감을 넘어 개인의 마음을 정확히 읽어주고 삶을 변화시킬 전략도 같이 찾아주는 전문가, 전문 서비스에 대해 알 필요가 있지 않을까요? 이런 상황이라면 차라리 내가 직접 나의 마음을 알아보면서 나의 삶의 문제나 마음의 아픔을 해결할 수 있는 길을 찾고 싶진 않을까요? 나의 문제도 파악하여 해결하고 또 다른 사람의 삶도 변화시키는 데 도움을 줄 수 있다면 현재 나의 삶을 변화시킬 수 있는 새로운 계기가 될 수 있지 않을까요?
여러분의 이런 상상과 기대, WPI 초급 워크샵을 통해 구체화하실 수 있습니다. 삶의 변화는 특정 유형에 끼워 맞추는 것이 아닌 있는 그대로의 내 특성, 내 마음을 읽을 수 있을 때 시작됩니다. 한 사람의 성격과 마음을 정확히 찍어 나타내어 마음의 MRI로 비유되는 WPI 검사는 한국인의 마음에 대한 연구를 통해 개발해낸 성격 및 라이프스타일 진단 방법입니다. 셜록황이란 닉네임으로 유명한 대한민국 대표 심리학자, 한국인의 심리를 연구한 황상민 박사님의 직강으로 WPI 검사 결과를 해석하는 방법을 통해 자신의 마음을 알고 문제를 스스로 해결하는 능력뿐 아니라 주변 사람들의 마음을 읽어주는 WPI 상담가로 발전할 수 있는 시간.
당신이 상상하는 완전히 새로운 세상. 이제 WPI 초급과정 워크샵에 참여함으로써 여러분의 삶을 바꿀 수 있는 새로운 기회를 찾을 수 있습니다.
온라인 교육 시대에 새롭게 바뀌어진 WPI 초급과정. 온라인 원격 교육으로 누구나 쉽게 참여할 수 있습니다.
신청하세요. WPI 초급과정 워크샵. 강의 구성은 이렇습니다. 오전에 WPI 상담 코칭 과정 소개, 인간의 성격과 WPI 성격 구조에 대한 이해, 오후에는 멘토와 함께하는 조별 토론과 WPI상의 5가지 자기평가 유형에 대한 이해, 그리고 황 박사님께서 직접 참가자들의 프로파일을 해석해 주시고 내 사연에 대한 1대1 one point 레슨까지 받으실 수 있습니다.
삶의 문제와 마음의 아픔을 해결하고 싶다면? 진짜 문제를 찾는 방송 황심소.
무엇이 문제인지 모른다면 어떤 답도 정답이 될 수 없습니다. 진짜 문제를 찾는 방송 황상민의 심리상담소.
유검무죄, 무검유죄.
난 저 말이 무슨 말인지. 검찰이 있으면 무죄고 검찰이 없으면 유죄다. 이 뜻인가요? 예, 어쨌든.
그러니까 저 대통령 당선되면 무죄고 대통령 떨어지면 유죄다 이 얘기.
그렇죠, 그렇죠.
아까 말씀하신 그거죠.
그렇죠. 예.
네, 검찰이 내 편이다 이거죠.
조작의 칼날에도 진실은 침몰하지 않는다.
저것도 이 조작의 칼날, 칼날은 무겁기 때문에 침몰하고, 조작의 칼날 이꼴 진실이라고 하면 그건 침몰하는 거고, 조작의 칼날은 진실이 아니다.
음.
진실은 침몰하느냐 안 하느냐의 문제는, 진실은 그것은 쇠와 같이 무거우냐 아니면 드라이아이스 공기처럼 날아가는 거냐, 이 진실의 실체가 뭐냐라는 것을 지금 고민해야 되는 상황인데, 또 검찰은 뭐라고 그래요?
음.
항상 실체적 진실을 밝히는 게 검찰 조직이라고 이야기하는데, 저거는 이재명 대표가 검찰을 아는 듯 하면서 잘 모르고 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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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모르는. 음.
그거를 이야기한 것 같네요. 그 다음에 또 계속 이야기해요. 난 진짜 가슴 아프네.
제 유일한 걱정은 이재명 죽이기와 야당 파괴의 혈안인 정권이 민생을 내팽개치고 있는 것이라는 말을 했습니다. 윤 정부가 자신을 겨냥하여 지금 수사를 빠르게 진행시키고 있다는 말인 것 같은데 이 말이 사실이라면 언제쯤 어떤 이유로 이 대표가 조사를 받게 될까요?
자, 지금 이재명 대표는 사실 본인이 이재명 죽이기 위한 야당 파괴로 자기한테 지금 덮어 씌워지는 혐의나 모든 걸로 돌리겠다라는 거를 지금 분명히 표현한 거죠.
음. 음.
그죠?
그렇죠.
그리고 본인이 자기가 얼마든지 죄를 또는 죄값을 치러야 한다라는 것도 인정하고 있다라는 뜻인 것 같은데, 그거에 대해서는 어떻게 보십니까?
음. 그게 1987년 이전에는 저런 얘기들이 많이 먹혔죠. 야당 파괴다.
그렇죠, 그렇죠. 그랬나요?
그러니까 그 이재명 당대표가 뭐 보통 정치인과는 전혀 다른 생존 철학, 생존 방식을 가지고 살아온 분이니까
그 보통 정치인과 다른 생존 철학과 생존 방식이라는 걸 좀 구체적으로 한번 설명을 해주세요.
그러니까 우리가 늘 보아왔던 그 야당 지도자들, 무림, 정파간 무림 사파적인,
보통 정치인이나 야당 정치인은 또 무림의 무사로 봤을 때 정파, 그게 이제 김대중파, 김영삼파, <laughs> 또 김영광파 이런 정파인데, 정파가 있는데 이쪽은 저 어디에 사당파, 뭐 저기 성남파, 뭐 대장동파, 화천동인파 이런 사이비파라고 해서 사파라고 이야기를 하는 거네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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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렇죠. 아니 야당의 정통적인 뭐 주류는 아니고 뭐 참 본인의 뭐 성장 학교 정상적인 교육을 받으신 적이 없다는 거 아닙니까?
아이, 그것도 꼭 서울대 나왔다고 그렇게 <laughs> 이 정상적인 교육 운운하면, 아니, 그 집안 형편이 안 돼가지고 이 중학교를 못 간 그 아픈 역사를 또 그런 식으로 공격하면 인간적으로 할 일이 아니지.
중고등학교 시절. 알겠습니다. 잘못했습니다.
야, 그거 하고 말고
근데 그 성장 과정이나 뭐 이런 것들이 뭐 그
아니, 성장 과정을 따지지 말라는 게, 누가 그 가난한 부모 밑에서 태어나고 싶어서 태어났어요. 김용이야.
검찰에
진짜 10만 평 지주의 아들로 태어났으니까. 예, 어쨌든
그런 얘기 하지 마십시오. <laughs> 사실이 아니고.
사실이 아니기는 지금.
그러니까 검찰의 최측근 구속에 대해서 내놓는 답이라는 것도 좀 굉장히 낡은 시대의 이야기들을 가지고 좀 겨뤄보겠다 그런 건데.
난 저 부분이, 아니 이분이 진짜 좀 쌈박하게, 아, 내가 큰 죄를 지었다.
음, 음,
내가 대통령 선거 0.79%의 그 국민들의 거부감, 또 나에 대한 불신을 극복하지 못한 거는 지금 내가 할복 자살을 하고 싶을 정도로 내가 큰 죄를 지었습니다.
음.
이래놓고 칼 가져와요. 이래가지고 그냥 본인 손목을 하나 자른다든지 이렇게라도 하면 차라리 먹히지.
<laughs> 음.
무슨 민생을 내팽기고 지고 있대.
갖다 붙이는 게 좀 억지스럽죠.
억지스럽죠.
그 제일 심하게 걸려 있는 게 그 선거법 위반이 또 따로 있습니다.
네. 네.
이게 돈 빼고 그 선거법 위반으로 해서 뭐 이렇게 이재명 시장이 같이 뭐 호주에 놀러 가고 했던 그 사람을 나는 모른다,
네. 무슨 위안? 아, 그 사람 막 자기 모르는 사람이지.
아, 모르는 사람이다.
뭐 모른다라고 얘기를 했는데 그 허위사실 <clears throat> 유포가 이거는 뭐 집행유예 이런 게 돼야지 의원직 사퇴 뭐 이런 것까지 걸려가는데 선거법은 100만 원 이상의 벌금이 되면은
아, 허위사실금 유포죄 또. 아, 그렇죠.
의원직.
당선 무효. 대통령 후보로서 받은 돈 400몇 억을 다 물어내야 되는 거죠.
아, 그
네.
아,
선거비용 보전.
선거비용 보존. 사실은 그 이재명 본인으로서는 여러 가지 막 몸에 붙은 거 떼어내려고 하는데 제일 큰 게 허위사실 유포, 선거법상에.
허위사실 유포. 참.
그거는 100만 원 이상, 만약 200만 원 벌금 받으면 400억을 지금 내놔야 되기 때문에.
근데 대법원에서 최종 무죄가 돼가지고 기사회생해가지고 이 대통령 후보까지 된 그거와 마찬가지가 또 벌어진다는 거예요. 그러면 아,
그렇죠. 그것도 이거만큼 더 큰 지금 사법 리스크라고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이야, 그래요. 그러면 지금 수사를 빠르게 진행지고 싶은 거는 이 아직 잔챙이 건수를 가지고 지금 하는 거고, 근데 난 질문이 언제쯤 어떤 이유로 조사를 받게 될 거는, 이재명 대표가 검찰에 소환돼 가지고 조사를 받을 거는 여러 건수가 있는데 이 정진상이나 김용과 관련해 가지고 조사를 받는 거는 언제일 거고, 또 그 다음에 또 언제 조사를 받을까? 지금 매번 조사받을 게 지금 줄줄이 사탕으로 엮여 있다라는 이야기가 지금.
그 민주당 경선 과정에서 이 문제들이 다 제기됐던 거 아닙니까?
그렇죠. 그때 그래서 사법 리스크가 있다라고 그랬죠.
지금 뭐 검찰이 새로 밝혀. 그래서 그 이낙연 씨하고 최종적으로 그 경선을 하는 과정에서 우리가 다 잊어버리잖아요. 금방금방 잊어버리는데 그 과정에서 이 문제들이 계속적으로 이제 경선 과정에서 제기되면서 당원들이 사실은 돌아섰죠.
네.
이재명 가지고 후보는 안 되겠다 그러는데 민주당 경선이 제도가 누적 점수제가 돼가지고 뭐 경기도 하고 이거 하고 점수해가지고 하니까 마지막 전반부 넘어가면서 이재명이 이런 사법 리스크를 가지고 대장동, 성남시장 뭐 이렇게 한 거는 안 되겠다라고 민주당 당원들도 판단을 했는데 이 나머지 지역들에 가서는 뒤집어졌는데도 불구하고 이재명 씨가 약간 앞서가는 결과가 돼서 이제 이낙연을 제꼈는데 그 리스크를 지금 그때 민주당 당원들이 생각했던 리스크들이 그대로 다시 살아나는 거지 이걸 지금 뭐 검찰이 뒤져 만든 건 아니라는 건 분명한 거죠.
그렇죠. 그때 아, 새롭게 만든 건 아니다.
그러니까 그 뭐 언제 조사받느냐 그거야 뭐 검찰이 뭐 순서대로 부르겠지만은 이게 이 민주당 당원 대다수 절반 이상의 사람들이 야 이렇게 가갖고는 대도 이 사람은 안 되겠다라고 판단했었던 거 명확했던 거 아닙니까?
그러게요.
지금 뭐 우리 국민들이 생각하는 거 전반에 생각하는 것보다 민주당 당원들은 더 심각하게 생각했는데 경선 채점표가 이게 이상하게 돼 있어가지고서 마지막 결선해가지고 거기서 끝장을 냈으면은 이재명 씨가 후보가 안 됐을 텐데 이렇게 된 거니까 이 리스크가 시작된 거 굉장히 오래된 거로 봐야죠. 지금 뭐 검찰이 문제를 발굴해가지고 이 정부에 왔으니까 이미 검찰이 수사하고 있는 뭐 김용, 유동규 이런 것들은 이 정부 출범하기 전에 검찰에 다 넘어가서 지금 고소고발된 사건들이죠.
아, 그래요?
아니 그럼요. 네.
그래서 검찰이 지금 이 이재명 대표 이후에 새로 소설을 쓴 게 아니라 이미 다 기본적으로 고소고발을 받은 사건이다.
그 대장동이나 뭐 이런 것들은 뭐 경선 당시에 이미 다 뭐 이낙연 후보 측에서 발표하고 그걸 또 고소고발하고 서로 뭐 싸우고 해서 지금까지 와서 검찰이 살짝
이슈가 됐던 거예요. 지금 저 자료 화면을 보면 TV조선에서 나오는 이재명 대표 연관 혐의 세 가지. 와, 내가 아까 정진상 이 혐의라고 이야기했던 거 그대로 되네. 부패방지법 위반, 뇌물수수, 부정차 사후수뢰 뭐 이런 식으로 이미 언론에서 거의 다 뭐 검사 기소문이나 판결문 다 이미 정리가 됐다는 이야기네.
소설 다 써놨네.
네.
이거 김용도 옛날 조선일보 그 커넥션으로 이거를 이미 다 이야기 들어서 <laughs> 지금 이 자리에 와서 그런 이야기 하고 있는 거 아니에요?
아니면 경선 때 이미 저 얘기들은 다 뭐 서로 보도했던 거죠.
아, 그 경선 때 다 나왔던 이야기예요? 오, 놀랍군요.
이렇게 구체적인 뭐 돈은 안 나왔지만은 이 대장동과 얽혀서 성남시에서 모아둔 돈이 경선 과정에서 엄청난 힘을 발휘했다. 사실 뭐 사람을 움직이는 건 마음이 아니고 돈이고 선물이고 작은 선물.
아, 심리학자로서는 난 그거는 별로 인정할 수 없습니다.
황심소 구독, 좋아요.